사실 일반 성도분들께서는 이 선교라는 것 자체가 좀 그냥 해외 나가서 그냥 복음 전파하고 이렇게 그냥 일상생활과는 조금 멀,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우리 일반 성도분들께서 선교에 좀 동참하고 함께 하면서 일상생활 삶 속에서 우리 선교를 실천할 수 있는 활동으로 어떤 게 있을지 또 좀 추천하고 싶으신 방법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리가 이제 선교다 그러면 이제 해외에 나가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전도는 국내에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저도.
어, 그게 이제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이제 한국 사회 주류를 이루었던 이야기고, 근데 이제 밀레니엄 시대가 다 오면서 한국에 소개된 그 하나의 교회론이 missional church라고 선교적 교회론이라는 것이 이제 한국에 소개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천 년대가 쭉 흘러오면서 지금 이제 선교적 교회가 한국에 굉장히 그 선풍적으로 어, 많이 소개되고 또 선교적 교회를 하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뭐 저도 그 선교적 교회에 굉장히 동의하고 어, 또 동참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선교적 교회라고 할 때는 선교와 전도를 구분하지 않아요. 어, 보통 우리가 선교라고 하면은 어, 언어, 인종과 언어와 그에 따른 문화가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어, 복음을 전하는 거다.
아, 그쵸.
우리가 이제 그렇게 정의를 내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우리가 한 사회를 살아가지만 이 사회 안에 어, 다양한 인종과 또 다양한 언어와 다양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그들에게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 그러니까 복음은 꼭 해외에 나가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내가 서 있는 곳이 땅끝이라고 생각하고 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른 인종이죠.
음, 어,
다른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복음을 아는 사람들의 문화는 달라요. 그 복음을 아는 사람들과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언어는 달라요. 어, 그러니까 이 선교적 교회라고 할 때는 꼭 우리가 해외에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국내에 또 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부터 복음을 전하는 것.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이 다 어, 선교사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 그 선교적 교회라고 할 때 선교적 교회의 개념은 모든 성도가 선교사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우리가 조금 선교와 전도를 좀 구분하지 않는다는 거 요즘에 예, 그것을 하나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교회 모든 성도들은 선교사적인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